네, 안녕하세요. 카드 단말기의 선두주자 부자포스입니다. 네, 오늘은 신용카드를 승인할 수 있는 블루투스 단말기 리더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어플 설치로 영수증 출력은 없지만 이 영수증을 팩스로 전송을 바로 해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블루투스 단말기니까 모델은 MSM-2000BLE 모델입니다. 일단 어플부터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여기를 선택해서 APPPOS 여기 하나가 있네요. 네, 여기서 설치 눌러주시면 한 약 1분 2, 30초 정도면 설치가 가능할 겁니다. 일단은 설치하는 중에 지금 여기 전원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에 전원 버튼이에요. 그래서 여기 꼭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지고 이 부분은 이제 카드를 꽂는 부분이고, 요 옆에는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옆 부분은 예전에 카드를 읽히는 부분이죠. 예, 여기 카드를 이렇게 읽히는 부분이에요. 혹시 카드를 꽂았을 때 안 읽히거나 하면 옆에다 읽혀서 승인을 하면 됩니다. 네, 어플이 거의 다 설치가 돼 가고 있고요. 어플이 설치가 다 되면 그 밴 대리점으로부터 열기 눌러서 진행할게요. 부여받은 일단 전부 다 허용을 눌러 주셔야 되고요. 대리점에서 부여받은 아이디를 여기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 가맹점 다운로드 확인. 그래서 요 가맹점 그 밴 대리점에서 부여받은 캣 아이디 3879358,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135 해서 완료 누르고 다운로드 요청, 예, 수신 성공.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리더기 설정만 한번 하면 끝나는데, 리더기 설정 누르기 전에 여기 파워 버튼을 눌러서 여기 불 들어왔죠? 파란불. 리더기 설정을 눌러서 MSM-2000BLE 모델을 눌러주시고 선택 단말기 저장, 네, 그러면 이제 불이 켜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 요 리더기가 여기 딱 누르면, 예, 여기 나타났죠. 여기서 눌러주시면 카드 리더기 확인. 예. 네, 설정은 어플 설치와 요 리더기 간의 블루투스로 연결은 다 끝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종료했다 다시 열어볼까요? 어디에 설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맨 끝에 EPOS 누르면 이제 바로 대기 중이고요. 55,000원을 한번, 금액을 54,320원을 한번 해볼까요? 50,000원 이상이죠. 그래서 결제하기 누르고 리더기 결제 눌러주시면, 예, 리더기 쪽에 이제 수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리더기 쪽에다가 카드만 꽂아주시면, 네, 승인이 될 거고요. 네, 승인은 이루어지는데 50,000원 이상이기 때문에 서명을 해야 되고, 결제하기 누르면, 네, 여기서 결제는 다 이루어진 거고요. 카드를 제거하고 영수증을 SMS로 전송할 수 있는 요 기능이 여기에 있는데, 영수증을 출력을 하고 싶다, 출력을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뭐 카톡이나 원하는 어플, 예, 선택을 하셔서 누구한테 보낼 거냐, 전재진한테 보내겠다, 그래서 선택을 하고, 예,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전송은 됐죠. 그런데 이거는 단순히 상대방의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나로 받아서 받을 뿐인데, 이거를 저장을 해서 요 갤러리에 가면 요 사진 이게 있겠죠. 그러면 요거를 출력을 이제 하는데, 어떻게 출력하냐면, 출력하는 방법은 모바일 팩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팩스를 본인이 아까 플레이스토어에서 모바일 팩스를 검색을 하셔서 설치를 하게 되면 바로 이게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갤러리에 가서 내가 원하는 게 요건데, 요거를 추가 눌러서 이제 범위 지정을 하게 됐죠. 되게 돼 있습니다. 범위를 지정을 하고 체크 눌러주시면, 예, 눌러주시면은 지금 요 범위를 이제 지정을 한 거고, 여기는 내가 원하는 팩스 번호, 예, 팩스 번호를 눌러주시고 팩스 발송을 눌러주시면 상대방이 원하는 팩스로 요 전표가 전송이 되게 돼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팩스가 출력이 되면 제가 팩스 출력이 된 전표를 직접 화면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은 출력이 아직 안 됐는데 팩스가 전송 중에 있고요. 그래서 팩스 나올 때까지 잠시 안내를 드리면 이 체큐리티 MSM-2000BLE 모델은 구매 가격은 25만원, 만약에 이거를 24개월 할부 약정을 할 경우에는 24개월로 하면 15,000원, 36개월은 13,000원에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예, 팩스가 출력이 됐습니다. 조금 전에 여기서 이제 54,320원을 승인했죠. 그래서 예, 이렇게 예, 전표가 필요하신 분은 출력을 하면 되겠죠. 예. 네, 오늘도 영상이 우리 가맹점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